어, 이제부터 이제 성전의 어, 건축 모습이 나타납니다. 오늘 모습은 어, 성전의 현관, 낭실이라고 불리는 그 입구, 입구의 모습과 어, 그리고 성소, 지성소, 그리고 성전 앞에 두 기둥, 이렇게 주로 이제 오늘은 건축물에 대해서 소개를 하고, 어, 또 내일 말씀은 성전 안에서 쓰이는 여러 가지 기구들을 만드는 것에 대해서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성전이 어, 설계도 중요하고 기구도 굉장히 중요하지만 특별히 장소가 굉장히 중요하다는 것을 우리가 생각해야 됩니다. 인천에 보면 어, 인천 상륙작전 기념관이 있고 맥아더 장군의 동상이 있죠. 맥아더 장군의 동상을 세우려면은 어, 대한민국의 어느 도시에 세우는 게 가장 합당할까요? 인천에 세우는 게 가장 합당하죠. 인천 상륙작전 기념관을 세우는데 부산에다 세운다. 이건 조금 이상할 것 같죠? 예, 조금 이상합니다. 그리고 선교기념관도 강화에 가면 선교기념관이 있습니다. 어, 강화를 통해서 우리나라 최초의 그 복음이 전파된 곳이죠. 그러므로 어떤 유적지 기념관을 세울 때는 그 일이 있었던 그 장소에 세우는 것이 가장 합리적이고 그 장소에 갈 때마다 그 사건을 기억하게 되는 것입니다. 솔로몬 성전이 모리아산에 세워졌다는 것은 대단히 중요한 어떤 의미들이 있습니다. 그러므로 그 성전 자체만 보고서도 우리가 충분히 그 의미를 생각할 수 있지만 도대체 왜 모리아산에 성전이 세워졌는가? 어, 모리아산은 무엇을 기념하기 위한 것인가? 성전은 무엇을 나타내고자 하는 것인가? 그 장소의 의미를 우리가 충분히 알아야 되는 것입니다. 일 절에 보니까 모리아산에 여호와의 전 건축하기를 시작했다 하는데 그곳은 전에 여호와께서 그의 아버지 다윗에게 나타나신 곳이요 여부스 사람 오르난의 타작마당에 다윗이 정한 곳이라, 이렇게 설명을 다 해주고 있습니다. 예전에 어떤 일이 있었나요? 다윗이 한번 인구조사를 했던 적이 있습니다. 인구조사가 그렇게 잘못되었을까요? 왕이 인구조사를 한다는 것은 형식적으로 볼 때 별 문제가 없어 보입니다. 민수기에서도 보면 출애굽할 때 이제 애굽에서 나오자마자 인구조사를 한번 했고, 그리고 또 가나안 땅에 들어가기 직전에 또 한 번의 인구조사가 있었고, 하나님은 인구 숫자에 관심이 많으신 분입니다. 왕이 당연히 인구조사를 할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인구조사를 했다는 그 의미가 중요한 것이죠. 다윗은 왜 인구조사를 했을까요?
어, 사람의 숫자는 국방력의 크기와 관계가 되는 것이죠. 어, 중국이 무서운 이유는 인구가 많기 때문에, 갑자기 그렇게 최근 들어서 급성장을 한 이유는 인구가 많기 때문에 중국이 저렇게 힘을 발휘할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나라가 뭐 경제적으로는 세계 강대국에 속하지만 그러나 어, 힘이 별로 없는 이유가 인구가 안 되기 때문입니다. 우리나라의 위기는 인구 위기라고 또 하지 않습니까? 그만큼 인구는 국가의 힘을 나타내는 건데, 다윗이 인구 조사를 했다는 것은 자기 백성의 숫자를 보고 자기의 어, 왕국의 크기를 가늠했다는 것이죠. 내 휘하에 이만한 백성이 있구나, 그것을 생각한 것이고, 둘째로 그렇게 많은 백성이 있으면 백성의 숫자는 곧 군사력이기 때문에 어, 그 군사력을 의지하겠다는 마음이 한쪽에 있었던 것입니다. 그 군사력을 의지하겠다는 말은 이제 더 이상 하나님 없이도 내가 잘 다스릴 수 있겠다는 그런 교만이 싹트기 시작한 것이죠. 그 일로 말미암아 다윗이 하나님께 벌을 받습니다. 세 가지 중에 하나 선택하라고 그러는데 다윗은 역병, 전염병을 선택합니다. 사흘 동안에 온 이스라엘에 전염병이 도는 것. 사흘만 버티면 된다고 생각했습니다. 사흘은 뭐 어떻게든 버틸 수 있지 않겠습니까? 다윗이 뭐 이 악물고 삼 일 동안 버티면 어떻게든 버틸 수 있으리라 생각했는데 하나님의 진노가 시작되자마자 전국 각지에서 실시간으로 보고가 올라왔겠죠. 어느 지파에서 뭐 수천 명, 어느 마을에서 수천 명, 이게 도합 모아보니까 어마어마한 숫자가 되는 거예요. 다윗이 깜짝 놀랐어요. 자기가 생각한, 상상한 그 이상의 징계가 온 이스라엘 땅에 내려진 거예요. 그때 전염병으로 죽은 사람이 칠만 명입니다. 어마어마한 숫자입니다. 다윗이 전쟁에 나가서 이렇게 군사를 잃어버린 적도 없고 이러한 패배를 당해본 적이 없습니다. 우리가 흔히 다윗이 저질렀던 가장 큰 죄와 잘못을 우리아의 아내 밧세바를 범한 것으로 알고 있는데, 사실은 그 일로 말미암아 징계를 받기는 했지만 그때, 그때 죽은 사람들이 몇 명 안 됩니다. 기껏해야 우리아가 죽었고 그 아들이 죽었고 우리아 옆에 있던 몇 명의 군사들이 죽었을 뿐인데 뭐 그렇게 몇 명 안 됩니다. 그런데 징계의 크기로 볼 때 다윗이 인구조사를 했을 때 칠만 명이나 되는 어마어마한 숫자가 죽었던 것입니다. 다윗이 어, 굉장히 놀랐죠. 굉장히 당황했습니다. 그래가지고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차라리 그 벌을 나와 내 아버지에게로 돌려주십시오. 뒤늦게 회개하기 시작하는 것이죠. 어떻게든 삼 일만 버티면 되겠다고 생각했는데 삼 일 동안에 어마어마한 일이 일어나는 것을 보고 회개합니다. 그래서 어, 오르난의 타작마당에 가서 오르난이 타작하고 있을 때 그 소와 그 기구들을 다윗이 사죠. 그래서 그 기구들을 불살라서 소를 번제물로 드려서 하나님 앞에 희생 제사를 드립니다. 하나님께 희생 제사를 드릴 때 하나님께서 진노를 멈추시게 됩니다. 그러므로 모리아산은 다윗이 하나님께 희생 제사를 드렸던 곳이고 하나님의 진노가 멈추었던 곳입니다. 하나님의 그 진노가 멈추었던 곳 모리아산, 그곳에 성전이 세워집니다. 그러므로 성전의 의미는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는 곳이고 하나님의 진노가 멈추어지는 그러한 곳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입니다. 그래서 솔로몬이 성전을 완공하고 나서 하나님 앞에 기도를 올리지 않습니까? 우리가 행여라도 잘못한 일이 있어 하나님 앞에 죄를 지었을 때 이 성전에 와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거든 하나님 어떠한 기도 제목이라도 하나님 들어주십시오. 이 성전에 와서 기도하는 것뿐만 아니라 이 성전에 직접 올 수가 없어서 이 성전을 향해서 기도하기만 해도 하나님 들어주시고 심지어 이방인이라 할지라도 이곳을 향해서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들어주시기를 바랍니다. 그렇게 기도했고 그 기도가 응답받았습니다. 그러므로 성전의 의미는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는 곳, 하나님 앞에 모든 죄를 고백하는 곳이고 하나님께서 들어주시고 응답하는 곳이란 그런 의미가 있습니다. 그것이 바로 모리아산이죠. 또한 모리아산은 또 아브라함이 아들 이삭을 하나님 앞에 번제로 드리기 위해 올라갔던 그곳입니다. 하나님의 명령에 따라 순종하고 올라갔던 곳이 모리아산이었습니다. 아브라함이 모리아산에 올라갔을 때 아브라함의 마음속에 어떤 마음이 있었을까요? 하나님의 약속을 믿은 거죠. 음, 하나님이 뭐라 하시거든 뭐라 하시든지 나는 일단 순종만 하면 된다. 앞뒤 가리지 않고 모라, 모리아산에 올라간 것이 아니라 나는 이 아들을 하나님께 바치겠지만 하나님께서는 그 죽은 아들을 다시 살리실 것이다 하고 아브라함 마음속에 믿음이 있었던 것입니다. 사실 아브라함이 아들을 하나님 앞에 바치면 하나님의 약속이 무용지물이 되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 아들을 통해서 하늘의 별과 같이 큰 자손을 이루게 해주실 것이라고 하나님께서 약속하셨는데 만약에 그 아들을 번제로 드리면 어떻게 아브라함의 자손들이 그렇게 많아질 수 있겠습니까? 하나님의 약속과 하나님의 명령이 서로 불일치하는 겁니다. 하나님의 약속이 이루어지려면 명령에 순종하면 안 됩니다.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하면 하나님의 약속이 안 이루어지겠죠. 이 이율배반적인 두 사건 속에서 아브라함의 마음속에는 내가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하면 하나님은 약속을 지키실 것이다. 하나님이 어떻게 약속을 지키실까요? 나는 번제로 드렸지만 하나님은 그 아들을 다시 살리실 것이다 하는 그런 믿음이 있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여호와 이레로 응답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성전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믿음으로 나아가는 곳이고 하나님께서 역시 응답하시는 곳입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믿음으로 나아갈 때 하나님께서 응답하여 주시는 곳, 그곳이 바로 성전입니다. 그러한 모리아산에 솔로몬이 성전을 짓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성전의 의미는 하나님의 자비, 하나님의 용서, 하나님의 긍휼하심, 하나님의 응답하심, 이러한 것들이 나타나는 그 장소를 상징하는 것입니다. 이제 성전을 짓는데 우리가 얼핏 읽어봐도 성전은 매우 매우 화려하게 지어졌습니다. 뭐 오 절부터 읽어보면 대전 천장은 잣나무로 만들고 순금으로 입히고, 뭐 천장, 바닥, 벽, 뭐 하여튼 온통 다 순금으로 입히게 됩니다. 육 절에도 보석으로 성전을 꾸며 화려하게 했으니 그 금은 바르와임의 금이며 또 금으로 성전과 들보와 문지방과 벽과 문짝에 입혔고 벽에 그룹들을 아로새겼더라. 하여튼간 눈에 보이는 모든 것들은 다 금으로 어, 입혔다고 합니다. 제가 전에 한번 설교를 한 적이 있는데 금으로 입혔다고 한 게 이게 입혔다는 표현이 좀 부족하다고 말씀드린 적이 있습니다. 금으로 어, 떡칠을 한 겁니다. 이, 이 정도로 금을 어마어마하게 많이 썼습니다. 이 성전이 상징하는 것이 또 한 가지 있는데 거기에 종려나무로 새겼죠. 금으로 많이 입혔고 또 지성소에 들어가면은 언약궤 위에 두 그룹이 언약궤를 지키고 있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는데 요거는 에덴 동산을 상징하고 있습니다. 에덴 동산에 보면 각종 실과 나무가 있고 어, 강이 네 개가 흐르고 있고 그곳에 금이 있었다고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아담과 하와가 쫓겨났을 때 두 그룹이 에덴 동산을 화염검으로 지켰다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므로 이 성전은 하나님이 거니시는 곳, 에덴 동산에도 하나님의 거니셨다고 말씀하고 있는데 에덴 동산을 바로 상징하고 있습니다. 아담과 하와는 에덴 동산에서 쫓겨남으로 말미암아 인류에게 에덴 동산을 잃어버리게 만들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어찌하든지 인간에게 에덴 동산을 회복하여 주기를 원하셨던 것입니다. 그러나 구약시대의 성전은 어, 지극히 제한된 에덴 동산, 그냥 상징일 뿐이지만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실 때 그 성소의 휘장이 찢어짐으로 말미암아 누구나 지성소에 출입할 수 있도록 주님께서 길을 열어주셨습니다. 우리의 삶에도 에덴 동산이 회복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인간을 그렇게 저주받은 상태로 두기를 원하지 않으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인간의 삶에 하나님께서 주시는 모든 복이 임하기를 원하시고 그것을 성전을 통해서 보여주셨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에게 임하도록 하여 주셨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어찌하든지 이 세상은 고통스러운 곳이지만 이 고통스러운 곳에서조차도 하나님께서 주시는 에덴 동산의 그 낙원을 누릴 수 있어야 하겠습니다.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하나님의 나라 복, 복이 있을 것이고 또 에덴 동산의 복도 함께 누리시기를 바랍니다. 성전 앞에 현관에는 기둥을 두 개 세웠습니다. 이름을 붙였는데 오른쪽 것은 야긴이라 하고 왼쪽 것은 보아스라고 불렀습니다. 이 보아스는 룻의 남편 이름이기도 하죠. 야긴과 보아스. 야긴은 그가 세우실 것이다 라는 뜻이고 보아스는 그에게 능력이 있다 하는 뜻입니다. 솔로몬이 특히 두 기둥을 세우고 두 기둥에 이름을 붙인 것은 솔로몬의 통치 이념을 나타낸 것입니다. 이스라엘 나라는 이렇게 세워질 것이다. 하나님께 능력이 있으니 하나님께서 세우실 것이다. 솔로몬의 통치 이념이죠. 솔로몬이 자기가 뭘 해보겠다는 것이 아니라 모든 능력은 하나님께로부터 나오는 것이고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나라를 다스리고 세우실 것이라는 솔로몬의 통치 이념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이러한 통치 이념이 또한 동일하게 우리의 삶에도 적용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우리의 삶에 누가 능력이 있는가? 어, 세상의 지혜와 학문과 권세와 재물이 능력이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능력이 있으므로 하나님께서 세우셔야 됩니다. 여호와께서 함께하지 않으시면 세우는 자의 수고가 헛되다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열심히 일하는 것만 중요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맡겨야 됩니다. 하나님을 의뢰하고 열심히 일을 해야 됩니다. 열심히 하지 말라는 것이 아니라 열심히 일을 하되 하나님께서 세워주시는 것임을 믿고 어, 열심히 일하고 또 성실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이와 같이 우리 모든 성도님들의 삶에 하나님께서 능력이 되시고 하나님께서 세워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저희에게 성전 지대의 의미를 생각하게 하시고 두 기둥의 의미를 생각하게 하시니 하나님 앞에 참으로 감사드립니다. 저희의 삶에 에덴 동산이 회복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이 세상은 고통이 있고 어려움이 있고 좌절과 실망스러운 곳이지만 그러나 나의 삶 가운데 주님을 모시고 주님만 의지하게 하시고 하나님께서 세우시고 하나님께서 이루게 하여 주옵소서. 어찌하든지 우리는 하나님 앞에 나아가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응답하여 주옵소서. 우리 자신이 성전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기를 간절히 원하오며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